안녕하세요. 네, 수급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늘 단타를 한 어, 매매 내역에 대한 복기와 제주반도체를 했는데요. 네, 왜 제주반도체를 했는지, 그리고 오늘 주도주, 수급 주도주가 장중 수급, 수급 주도주가 이제 SFA 반도체였는데 대한 설명을 간단히 드리고 매매 타점, 매수 시점 등에 대해서 어, 매매 복기, 매매일지를 매매 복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SFA 반도체는 어제 어, 열두 시경에 삼성과 테슬라가 자율주행용 전용 반도체를 음, 만들기 위해서 손을 잡았다. 그런 기사가 떴습니다. 좀 대, 대박 기사에 가깝죠. 근데 그게 가장 뭐 영향을 미친 게 SFA 반도체였는지, SFA 반도체는 비메모리 반도체의 어, 이제 대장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제 반응이 오고 오늘 이렇게 아침에 갭을 뜨고 크게 밀리지도 않고 그대로 큰 장대 양봉을 만들어서 오전 오후 내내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결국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오늘 지수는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계속 밀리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매매할 종목들이 그렇게 많이 눈에 띄진 않았는데, 그러니까 거의 더욱이 더 SFA 반도체가 독보적으로 보였죠. 그래서 어제도 사실 간종이 뽑아놓고 오전에 매매를 일찍 하려고 봤는데 제가 갑자기 이제 일이 생기면서 음, 오전에 장초에 이 반도체박을 못 봤습니다. 나중에 오는 했는데 장초에 못 봐서 이 부분을 놓쳐버린 거죠. 좀 아까운 부분이었는데 이게 투매 잡기도 가능했고 이제 돌파 후에 이제 지지선 눌림, 신고가 돌파 지지선 눌림도 가능했고 다시 어, 최고점 돌파도 가능했는데, 음, 그래서 보고 있다가 얘가 이미 이렇게 슈팅이 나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음, 시간대가 이미 열 시 이십일 분 가까이 됐죠. 열 시 정도 부근에 나오더라고요. 그 보고 있는데 이미 놓친 것 같아가지고 오전에 놓쳐가지고 어, 잠깐 일을 보고 온 사이 놓쳐가지고 어, 종목을 이렇게 찾다가 같은 지금 어쨌든 반도체 섹터이기 때문에 어, 수급주는 아닙니다만 아마 세력주에 가까운 그죠. 이 제주 반도체라는 종목이 눈에 띄어가지고 보다가 추격을 했습니다. 물론 당연한 이유는 이 대장주가 잘 가니까 이 세력들도 같은 편성을 해서 수익을 내려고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슈팅이 나오더라고요. 한번 수급이 거래량이 실리면서 주룩 사더라고요. 이 종목은 보다시피 이제 개인이 수급이 잡히고 외인은 마이너스고 하니까 당연히 오늘 올랐음에도 이렇게 수급이 잡힌다는 거는 세력주의 관점으로 봐야 됩니다. 네, 개, 개인 세력이 컨트롤하는 종목이고요. 음, 가끔 이렇게 투신이긴 하지만 뭐 그렇다고 연속성이 없기 때문에 주포는 아니죠. 그렇게 해서 이 수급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제 눌림을 보고 이렇게 잡은 다음에 SFA 반도체하고 같이 거의 동기화가 느낌이 들죠. 이렇게 거의 동기화 됐습니다. SFA 반도체고요. 계속 지속적으로 여기부터 올라가니까 어, 여기서 고점이 나왔지만 눌려주고 다시 재반등 슈팅이 나왔죠. 열 열한 시 오십사 분까지. 그러니까 이, 이 친구도 음, 여기서부터 해서 눌림이 나왔지만 다시 재슈팅이 나오면서 거의 열한 시 가까이까지 재슈팅이 나오면서 분할 매도로 대응을 했습니다. 자본 관점은 이제 주, 주도주, 대장주를 놓쳤을 경우 이미 좀 늦었다 싶을 때 음, 이등주가 되겠죠. 오늘 어떻게 오전까지는, 오후는 결국 빠졌지만 오전까지는 이등주가 되는 겁니다. 제주반도체가 이등주에 돈이 들어오는 모습을 호가창이나 거래량이나 차트를 보고 확인을 하고 그 부분에서 이제 적당히 눌림이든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음, 왜냐하면 수급을 지속적으로 확인하면 이게 외인기관 수급은 아니더라도 개인들도 지속적으로 호가창으로 관리를 해주면서 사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지지 자체도 이렇게 올린 다음에 뭐 거의 큰 폭으로 안 빠진 상태에서 여기서 받아주는 모습이 나오죠. 네. 그걸 확인하고 어, 충분히 올라갈 이유가 있죠. 주도주가 안 끊겼으니까, 대장주가 안 끊겼으니까. 네. 그래서 확인을 한 다음에 눌림을 잡아서 모아서 어, 다시 반등이 나올 때 분할 매도를 하는 전략으로 매매를 했습니다. 이 고점은 거의 육천구백구십 원이면 거의 칠, 칠천 원이죠. 예, 칠천 원 round figure 기준으로 매도를 한 거예요. 일봉을 보면 이렇게 보면 알겠지만 어, 얘는 뭐 쭉쭉쭉 가는 종목이 아니고 세력주의 느낌 팍팍 들죠. 오전 주고 밀어버리고 주고 밀어버리고, 어제도 이런 모습이니까 오늘도 주고 밀어버릴 수 있다고 충분히 어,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제도 거의 칠천 원 근처 갔을 때 밀렸죠. 음, 그러니까 거의 이 근처 갔을 때 더 이상 못 가면 매도를 해야겠지 이미 생각을 하고 있었고, 예, 이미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음, 그래서 이렇게 슈팅이 오히려 나올 때 이미 칠천 원에 가까워질수록 그냥 적당 적당히 판 겁니다. 적당히 적당히 팔아도 여기서 거의 수익률이 풀로 치면은 한 팔 퍼센트 정도 나왔기 때문에 한 육 퍼센트 정도 조금 넘게 수익이더라고요. 보니까 최종적으로 음, 이렇게 수익이 나왔고요. 그러니까 미련 없이 보고, 그리고 여기까지 거의 max로 본 겁니다. 만약에 칠천 원까지 갔다면 여기서 팔 생각이었는데 뭐 적당히 그냥 팔고 치웠습니다. 그리고 오후에 이제 SFA 반도체도 기관의 매도가 나오면서 매도가 나오면서 얘는 대장주였기 때문에 투매 눌림 잡기가 다 가능했고요. 대장주니까 당연히 가능한 거고, 이 위치에서 잡을 수 있는 거고, 아니면 이 확인을 하고 잡든지 잡을 수 있는 거고요. 전 저점, 이 저점을 지켜주죠. 하지만 얘는 대장주가 아니기 때문에 투매 잡기를 해도 긴장을 하고 해야 됩니다. 어쨌든 처음 떨어졌을 때 한 번 정도는 반등을 예상을 하고, 원래 이걸 기대했는데 잘 안 가서 그냥 잘랐어요. 원래 이걸 예상을 했는데 어, 내가 틀리, 틀린 거죠. 어떻게 보면. 음, 이렇게 잘 안 가서 제가 이렇게 그냥 여기 짧게 한 일 퍼센트인가 이 퍼센트인가 먹고, 음, 이 퍼센트 정도 먹었던 것 같아요. 그냥 자르고 빨리 안 가가지고. 어, 왜냐면 시간대가 이제 열한 시 반이어서 거의 뭐 오후장 넘어가는 부분이라 조금 늦게 친 거죠. 얘도. 음, 조금 일찍 쳤으면 먹었을 텐데 좀 아쉬움이 있는데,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반등을 한 번 정도는 더 주고, 오전에 강했기 때문에 반등을 주고 여기까지 한번 주고 그 다음부터 이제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장 가서는 당연히 이제 두 시 이후나 뭐 이런 오장 가서는 얘는 의미가 없죠. 이등주기 때문에 투매 잡기를 하느니 대장주에 이제 투매 잡기를 하는 게 훨씬 어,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했으면 얘도 거의 뭐 육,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죠. 음. 그렇게 매매를 했으면 어, 되는 겁니다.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도 뭐 평소에 매매를 잘 하는 종목은 아닌데 어, 오늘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 대장주를 어쨌든 내가 노리고 있었으나 뭐 불, 불합리한 사, 어, 상황이 생겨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걸 내가 이미 봤을 때는 약간 늦은 느낌이 든다. 그러면 이제 무리하게 쫓아가지 말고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대장주가 눌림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방법이 있고, 이것도 만약에 기다렸다 그러면 매매가 가능했겠죠. 눌림을 확인하고 이런 데 잡을 수 있고 이런 데 잡을 수가 있었겠죠. 네. 그렇게 매매를 하든지, 아니면 이등주가 아직 못 간 종목이 있다면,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 있다면 있다면 그 이등주를 막 사지 말고 이렇게 잘 보고 있다가 이렇게 돈이 순간적으로 들어온 때가 있어요. 이 세력이 이걸 일등주가 가는 모습을 확인하고 이걸 이용해서 단타를 치려고, 그렇게 확인이 될 때만 눌림을 노려서 이런 식으로 되돌림 반등을 이거 확인을 하고 눌러서 되돌림 반등을 먹는 매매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 점을 오늘 설명드리기 위해서 음, 제주반도체를 매매 복귀를 해드렸고요. 어, 실제로 앞으로 봐야 될 종목은 제주 반도체는 아니고 오히려 SFA 반도체를 더 어, 신경을 쓰고 봐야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overshooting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상한가니까 내일은 뭐 아침에 갭은 뜨겠죠. 웬만하면 뜨고 가는데, 그렇게 오래 가기보다는 어쨌든 눌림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 지켜보면서 눌림목을 잡는 어, 식으로 어, 관심 있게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왜냐하면 지금 그동안에 신고가 고점이었던 어, 고점을 돌파하고 지금 신고가를 가 있는 상태라서 주가 자체가 레벨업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충분한 거래대금과 거래량이 실렸고 수급도 잡혔기 때문에 양매수, 아 양매수는 아니고 지금 어, 외인, 외인 주도 매수로 잡혔는데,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음번 눌림목을 노리는 매매를 할 수 있고, 이등주는 그날만 매매하고 끝나는 거예요. 단타는. 어쨌든 저는 오늘 이걸 매매했었고 어, 그 내역에 대해서 복귀를 해드렸습니다. 자, 앞으로 지금 이 이슈로 이제 반도체 중에서 이제 SFA 반도체가 다시 대장주로 어, 등극할 수도 있겠죠. 음, SFA 반도체는 종목이 깔끔하고 갈 때도 되게 깔끔하게 잘 가는 종목이라서 어, 만약에 다시 대장주로 이렇게 눌림을 주고 잘 잡고 뭐 이렇게 아니면 단타도 가능하겠죠. 음, 앞으로 잘 보고 하면 충분히 먹을 폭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네, 되게 반가운 종목입니다. 네, 어쨌든 오늘 실전 단타 매매 복귀를 해드렸습니다. 제주반도체를 어, 해드렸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